됐어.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돼.
괴롭히다 보면 안 된다고.
아, 괴롭히는 거 아니야. 그냥 카메라 찍는 거야.
좀 들어가면 어쩌려고.
배터리가 부족하다는데. 야, 너 후레쉬 좀 비춰줘. 너 핸드폰 갖고 와서.
내 핸드폰인데.
방에 있잖아.
후레쉬를 왜?
아니, 안 보이잖아.
자, 됐지?
아니.
왜 놀발가?
와, 후레쉬 비추니까 파란색인데? 초록색인데?
아, 이거 풀 없어. 보이지?
응.
보이지?
잠깐만요. 아.